안녕.
I'm all kinds of bad when I drop on the beat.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Taking down my hair, got your eyes on me.
저희는 다시 일본으로 갑니다.
You need it, you want it, but can you handle this? This lollipop is popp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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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 This lollipop is.
여기는 오사카 국제공항입니다. 10초 만에 도착한 걸로 보이시겠지만 거의 8시간이 걸렸습니다. 벨트를 맡겼던 그 디레전드라는 샵까지 이제 다시 가야 되는데 그쪽 근처에 이제 지하철역이 없어가지고 가는 방법을 좀 찾아봐야 됩니다. 아침에 단백질 음료 하나 마시고 못 먹었으니까 배고픕니다. 못하지. 당연히 못하지. 무슨 소리야. 와이프는 나랑 이제 결혼을 했으니까 한 몸이지 이제. 와이프랑 내가 따로 다닌다? 그럼 반쪽만 다니는 거야. 어디 가서 시키면 0.5인분만 먹어야 돼. 오사카 International Airport입니다. 아니지, 오사카가 아니지, 간사이 공항입니다. 간사이 공항. 저희 지금 거의 9일 만에 다시 돌아오는 거거든요. 9일 동안에 날씨가 좀 따뜻해지고 바람은 여전히 많이 부네요.
This lollipop is poppin', this lollipop is poppin', this lollipop is popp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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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pin'.
탑승 상태 유지라고 나오는 거 도대체 뭐지? 맞겠지. 원래는 공항선에서 난카이 본선으로 갈아타라. 남바, 로컬, 본선. 아, 계속 타고 있었어야 됐나 보네. 그러면 저 건너편으로 넘어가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아, 우리가 계속 타고 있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결국엔 미아가 됐습니다. 59분에 오는 거 지금 저거네. 내리라 그래서 내렸는데 미아가 될 뻔했습니다. 너무 헷갈려요 진짜. 일본은 노선이 너무 많아가지고 목적지를 어디를 하나 검색해서 찍잖아요. 그럼 경로가 수십 가지가 나와요 진짜. 와, 미치겠어 진짜. 아, 너무 어렵다 진짜. 너무 어려워요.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여기 간사이 국제공항에서 탔죠. 쭉 와가지고 저희가 내리는 곳은 여기입니다. 사카이. 근데 보시다시피 라인이 8개가 있습니다. 이게 다 같은 라인이야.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말이 되냐고. 그래서 원래 저희가 요걸 탔었어야 돼요. Airport. 근데 아까 내려서 갈아탄 게 요겁니다. 로컬. 그래서 아까 여기서 갈아탄 거거든요. 여기서 사카이까지 가려면 몇 개를 가야 돼. 근데 지금 요거를 탄 거예요. 특급. 아까 여기 내린 데에서 하나, 두 개만 가면 사카이로 갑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거의 역 한 10개 정도를 쌩까고 있습니다. 열심히 가고 있다.
네, 저희는 사카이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정말 어려운 일본 철도, 철도의 나라 일본, 너무 어려운 일본. 자, 우리는 어딜로 나가야지? 버스와 택시, 사카이 호텔 있는 쪽이고 저쪽은 몰라요. 이쪽이 맞는 것 같은데? 택시는 여기서 많이 타니까 여길로 그냥 우버든 뭐든 타면 될 것 같은데?
열로 내려갈래?
아니, 그냥 <laughs> 너무 너무 먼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와, 요거 꽂아 요거 내려가면 되는데.
아요?
저희가 지난번에 이제 오사카에서 차 맡기고 돌아가기 전에 바로 역 사카이역 근처의 숙소에서 지냈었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여기가 약간 터미널 같은 곳인데 요 밑에 이제 이자카야가 겁나게 많습니다. 이 주변이 싹 다 이자카야거든요. 한국으로 돌아가기 전에 오사카 이자카야 부시고 갔습니다. 여기 이자카야에 오면은 그게 있거든요. 무제한 알코올 부셨습니다. <laughs> 아, 우리 묵은 숙소 저기 있네. 아빠. 네, 저 끝에 아빠 호텔. 저기서 묵었었습니다. 일본 택시 자동문인 거 알지?
오.
근데 트렁크를 열어야 되는데 안에서 엄청 좋은 냄새 난다. 택시 안에서. 이거랑 잠깐만요. ちょっと待っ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타도록 하겠습니다.
No. 샵. 샵. 카샵. 구루마 샵.
구루마샵. 구루마샵.
어, 이 매점지.
안 나오네. 이 번호로 치면 안 나오나? 주소로?
これ。 구루마 샵. 아, 구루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출발하기까지 매우 험난했습니다. 일본에서 항상 자주 보는 그 크라운 택시거든요. 자동문으로 열리는 시트가 엄청 폭신폭신합니다. 소파 수준이에요. 진짜 엄청 폭신폭신합니다. 이 크라운 이게 택시 돌아다니는 거 보면 되게 옛날 모델 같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제 옛날 모델도 있는데 토요타에서 계속 이 모델을 택시로 출시를 하고 있어요. 계속. 일단 제가 찍힌 걸 봤는데 기본 요금이 500엔이거든요. 거기까지가 한 20분 정도 소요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래서 한 3,500엔 정도 보겠습니다. 사실 구글에서 검색하고 본 거 그냥 그대로 말한 거예요.
편집, 편집. 오빠가
요 지금 사거리만 건너면은 목적지에 도착을 합니다. 드디어 벨튀를 만날 수 있어요. 지금 30분 정도 왔거든요. 요금이 4,800엔 나왔습니다. This 여기 샵.
그래, 이제 다 바로 앞에.
네, 그래. 4,900엔이 나왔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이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도착을 했습니다. 저기에 보이는군요, 저희 벨티가. 저기요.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사장님이 안 계셔가지고 일단 저희가 이 디 레전드 샵에 너무 감사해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뭐 별건 아닌데 김 <laughs> 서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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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プレゼント <laughs> 海苔海苔그리고 소주.
네, 네, 네. はいはい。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아, 오, 뒤에 뭐 살벌한 차가 있네. 오, 좀 쫄리는데?
Okay, this way.
응.
Yeah, right. <laughs> Yes, right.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이고, 드디어 우리 벨티를 시동을 걸어볼까요?
오.
아, 드디어 우리 벨티를 다시 타게 됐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건 네이버 지도거든요. 일본에선 네이버 지도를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구글 지도 따란 우리 친절한 디레전드님들 일자로.
일자로, 일자로.
오, 되네 이게.
오. <laughs> 여기 우리 일로 가야 돼, 오빠 일로 가야 돼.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 す. 아, 맞네.
<laughs> 정신 차려.
<laughs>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습관적으로. 여기는 차선이 반대였죠. 아, 운전을 너무 오랜만에. 저 지금 한국 가가지고 편집한다고 운전 별로 안 해가지고 마탱이가 갔어요 지금. 저희는 다시 이제 정신 바짝 차려가지고 저희 숙소로 돌아가야 되거든요. 유료도로를 안 쳤더니 지금 45분씩이나 걸려가지고 아, 유료도로를 치고 가야 되나 하는 생각이 좀 드는데 이러면 32분이 됐습니다. 비스레이싱 코리아 사장님 소개로 이제 알게 된 샵인데 흔쾌히 차 이제 맡아주시고 보관 잘 해주셔가지고 뭐 이 영상을 보시진 않겠지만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아, 어쨌든 잘 있었구나 우리 벨티.
갑자기 아, 또 장갑 또 거기 안에 넣어놨어.
또 장갑은 또 껴줘야 되니까. 네, 저희 집에서 출발한 시간이 오전에 한 8시 반 정도. 지금 6시 10분이거든요. 10시간 만에 이렇게 벨트를 다시 찾게 됐습니다. 저희가 처음 오사카 왔을 때 묵었던 숙소거든요. 주차장 기억나시죠? 거기에 가면 깜짝 놀랄 손님이 있어요. 조금만 기다려보시고 같이 가보도록 하시죠. Let's go!
여러분, 딱 지금 해가 딱 지고 있는 golden hour time에 벨튀 오랜만에 찾아가지고 드라이브를 즐기고 있으니 너무 좋습니다. 얼마나 좋게요. 아, 여기 도로가 너무 예쁘네요, 진짜. 아, 정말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아니, 아까는 차 막 찾아야 돼, 택시 내리고 막 짐 꺼내고 선물 드리고 막 이런다고 너무 정신없어가지고 좋아하는 마음을 막 표현을 하지 못했는데 너무 좋습니다. 거의 지금 열흘 만에 이제 다시 이제 주행하는 건데, 사실 한국에 있어도 한 열흘 세워놓을 때 많았어가지고. 여기 무인이다. 아, 되게 비싸네. 또 코베였다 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여기 거기다. 우리 왔을 때도 탔던 데네. 엄청 조금 오는데 길 되게 잘 뚫려 있고 방심하고 있다가 바로 또 코베였습니다. 220엔으로 끝날 줄 알았는데 1320엔을 바로 그냥 오사카 도착하자마자 바로 그냥 <laughs> 7.2km 가거든요. 7.2km 가는데 12,000원! 도쿄의 수도고 같은 느낌. 아, 너무 예쁘다. 우와! 우와! 아, 정말 예쁘다. 어우, 여러분들 지금 카메라 상에서는 그저 역광일 뿐이겠지만, 아, 너무 예쁘다. 좋습니다. 딱 도착하자마자 이런 풍경을 탁 보고 이번 두 번째 일정을 시작하니까 기분이 좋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저희 지금 숙소가 있는 데가 난바라는 곳이거든요. 근데 표지판을 잘 보면 난바라고 써 있는 데가 있고 남바라고 써 있는 데가 있어요. N이 있는 데가 있고 M이 있는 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 난바랑 남바가 다른 데인 줄 알았거든요. 똑같은 데래요. 무슨 말이냐 했더니 미음 발음 자체가 없어서 이 미음이나 니은이나 같은 걸로 취급을 한대요. 그래서 난바나 남바나 똑같은 난바다. 좀 신기하죠, 여러분? 그래도 나름 이제 국가적인 기준에서 표기를 하는 건데 난바와 남바를 같이 쓴다는 게, 여기는 난바라고 써 있는데 나중에 가면 분명히 남바라고 써 있는 데가 많습니다. 지하철역 가도 남바라고 써 있고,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다 왔다!
미안해요. 휠을 한번 긁은 이후로 자신감이 좀 떨어져가지고. 화이팅 화이팅! 우리 회장님 화이팅! 감사합니다. 저희 지금 여기 오면은 깜짝 놀랄 만한 손님이 하나 있다고 했죠? 바로 짠! 아니 이 차는 뭐죠? 아, 또 배 싣고 온다고 또 인스타까지 또 이렇게 걸어 놓으셨구만요. 아주 만반의 준비를 하고 오셨어요. 대분의 AMG GT입니다. 또 신사용 또 이제 일본 와 있다고 그렇게 부러워하더니만 쫓아왔습니다. 네, 저희 벨튀 출발하는 영상에서 할부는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원래는 저희가 처음에 일본 갈 때 같이 오려고 했습니다. 근데 이 차가 할부가 껴 있었다. 그래서 못 왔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지금 일본 땅을 밟았다? 할부를 다 털었습니다. 제정신이 아니에요, 이 사람은. 여기 오려고 할부를 털었다. 기가 막힌 사람입니다, 진짜. 어우, 이 바닥 봐라. 어이구, 붙어있네, 붙어있어. 어이구, 정말. 도착! 도착, 도착, 도착! 도착, 도착! 여러분, 살았다! 네. 첫째 날의 일정이 이렇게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내일 만나요. 저희는 오늘 요 차 두 대로 이 오사카 시내를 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종일!